먼저 상주곶감 유통센터에 도착했는데요. 이곳은 곶감 인가들이 출자를 해서 만든 국내 최초 영농조합이라고 합니다.
현재까지 전통적 방식인 자연건조로 곶감을 만들기 때문에 상주곶감이 국가 중요 농업유산으로 등재되었습니다. 전통 노하우와 함께 또한 현대적인 기술도 사용하고 있는 거죠. 입구에서 많은 농산물들이 우리를 맞이했는데요.
이렇게 작년에 코로나 심할 때 서울시에 이제 곶감을 저희가 기부를 했습니다. 곶감에 있는 분, 음. 기관지에 좋다고 하거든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코로나 쪽에 도움을 드릴까 싶어서 예, 기부를 한 거고요.
상주곶감을 이용한 다양한 가공품들이 있다죠.
놀랍게도 곶감 막걸리, 곶감 와인 등이 있습니다. 참 다양하죠? 걸어서 일 분 거리에 있는 직판장에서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답니다.
요즘은 홍시와인이 더 맛있다고 하니까 꼭 한번 찾아보세요.
예전에는 저장 공간이 없었잖아요. 곶감을 수확을 하면은 바로 팔아야 되니까 방건시라는 걸 못 만들죠. 근데 요즘에는 저장 공간이 좋으니까 냉동창고 같은 거. 건시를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 반건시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그러니까 요즘에는 혼합, 혼합으로 이제 건시도 놓고 같이 반건시도 놓고, 예, 같이 한 상자에 같이 넣어서, 예, 같이 세트로 그렇게 팔죠.
요즘은 냉동시설 같은 저장시설이 발달하여 연중 맛있는 곶감을 판매할 수 있게 됐군요.
또한 저희는 평소 곶감에 대해 궁금했던 것을 풀어봤습니다.
곶감의 원재료인 떫은 감을 농사를 질 때, 곶감을 제조를 할 때는 약 같은 거를 치질 않습니다. 검거나 이렇게 딱딱한 곶감이 안 나올 수 있는 이유는 현대적 시설 많이 좋아졌으니까, 예, 적당히 이제 수분도 유지가 되는 곶감을 이제 수확을 할 수 있고요. 예, 곶감이 수분이 조금 유지가 되면은 색깔이 이뻐집니다. 보통 농약을 한 십 일 간격 농약을, 떫은 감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삼 회 정도 예, 약을 칩니다. 그러니까 훨씬 편하죠. 생각하기에 일반적으로. 예, 저분들은 계속 땡볕에 약치고 저희는 일 년에 세 번 정도 약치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날라고 그러면 최소한 십 년 정도 걸려요. 감나무에서. 그만큼 안 달려요, 잘. 예, 감나무가 어느 정도 커져야지 많이 달립니다. 근데 감나무도 풀 깎고 약치고 관리해주고 수확을 하는데, 수확을 한 다음에 또 박피를 해야 되죠. 박피를 하고 그거를 또 건조를 하고 다시 수확을 해서 또 선별을 해서 또 포장을 하는 이런 작업이 또 들어가죠. 당연히 점점 더 비싸질 수밖에 없습니다. 수확을 하고 가장 십이월 달이나 일월 달 정도, 네, 요즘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저장시 성이 되면 점점 당도는 더 올라갑니다. 예, 그런 식이니까 일단 요즘은 언제가 맛있다 이거보다는 연중 이제 맛있는 곶감을 드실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네. 곶감은 옛날부터 내려오던 전통식품이지 않습니까? 네. 전통은 없어지면 안 되는 거죠. 네. 현대적으로 발전을 시켜 나가면서 전통을 지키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곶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생산하는 데만 그냥 중점을 두고 판매하는 데만 주-, 곶감뿐만이 아니고 원료인 떫은 감까지 가공품을 우리가 이제 개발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게 개발을 하면서 전통식품을 유지를 해가면서 공부를 하면 계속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곶감을 찾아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예, 전통도 유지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하로 내려가면 곶감 유통 작업하는 과정을 볼 수 있어요. 한번 가보실까요?
여기는 곶감을 포장하는 장소이고 여기는 샤인머스켓을 선별하는 장소라고 합니다.
할랄이라고 아세요? 할랄을 모르시죠?
잠깐, 할랄 아시나요?
이슬람권의 식품 인증인데 돼지고기도 안 먹고 뭐 소고기도 안 먹고 뭐 이렇게 안 먹는 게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할랄 인증을 받은 제품을 수입을 해요. 그래서 할랄 인증을 받아놓은 장소입니다. 예.
와, 상주 곶감이 더 믿음직한 순간이었죠?
네, 그리고 뒤에 보이는 관람로를 통해 곶감 유통 과정을 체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연 건조를 하게 되면 가장 안 좋은 게 뭐냐면 색깔이 일정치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놔뒀는데 다 똑같다 그러면 그게 더 이상한 거죠. 일정치가 않는데 최대한 저희가 이제 비슷한 색깔끼리 이렇게 모아가지고 네, 작업을 하는데, 그걸 보면 요즘에 젊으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가? 어, 이거는 안 좋아.
내, 내가 마음에 드는 색깔이야. 내가 아는 색깔이 아니야. 안 좋아. 생감을 이렇게 깎으면 까만색 이런 당분, 당 같은 게 이렇게 올라오는 게 있어요. 그런 게 말리면은 검은색을 띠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이거 곰팡이 핀 거야. 모르니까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면 그렇게 안 되려고 그러면 자꾸 알게 만들어야 돼요. 뭐 박람회 같은 데나 공부하러 가면은 요만한 애들 들고 오면 공짜가 있죠. 먹어라. 걔네들 뭣도 모르고 먹는 거죠. <laughs> 뭣도 모르고 먹어야 나중에 어 이거 내가 먹어봤던 거야 라는 걸 아는 거야.
앞으로도 과장님의 많은 노력들이 빛을 내길 바랍니다. 무슨 노래가 들리는데요?
네, 곶감공원 어디서나 들려오는 이 노래는 하늘 아래 척감나무 노래입니다. 잘 들어볼까요?
옛날 옛날 한 옛날에 양지바른 숨은 꼴에 약초 캐는 노부부가 오손도손 살았는데 어느 하루 할아버지가 약초 캐러 가던 길에 다리 다친 파랑새를 치료하여 주었더니.
아, 노부부가 파랑새를 치료해 주었군요. 그럼 어떻게 은혜를 갚았나요?
파랑새는 마시면 젊어지는 샘물을 알려줬어요. 그리고 노부부는 그 샘물을 마시고 젊어졌답니다.
파랑새 덕분에 젊어진 노부부가 부러운데요.
또 파랑새는 은혜를 갚겠다며 노부부에게 감나무를 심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런데 감나무는 하늘에 닿을 듯 자랐지만 무슨 문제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감나무를 빌으려 그랬거든. 감이 안 들리니까. 그때 마음 착한 연지, 연지 효심이 나온 거래요. 연지 아기 부모 마음 짐작하고 감나무로 올라가서 감을 찾아보았대요. 감나무는 구름 위로 하늘까지 닿았지만 어디에도 감이란 걸 찾아볼 수 없었대요. 이때 파랑새가 연지에게 이야기해 준 거라요. 음. 감은 바로 하늘 위 사람만 먹는 거다. 파랑새가 날아와서 연지에게 말했대요. 하늘님이 허락해야 붉은 감이 열린다고.
감이 열리지 않는다니 큰일인데요.
그래서 연지는 나무를 타고 하늘봉까지 올라갔다는데요. 하늘봉 속으로 가보실까요?
하는 거 가는 겁니다, 지금. 문지기가 막 달려와서 연지에게 막 호통을 쳤는 거야. 여기 왜 들었냐고, 사람이 왜 이렇게 왜 왔느냐 막 야단을 치는 거래요. 그때 하느님이 그걸 보고 나서 너 왜 왔냐 이러고 물었더니까 우리 어머니 그 아버지한테 감을 드리려고 감을 찾으러 왔습니다. 그때에 하느님이 그 연지 효심을 보고 하늘님은 연지에게 접붙이기 곶감 깎기 감에 대한 모든 것을 자세하게 알려줬죠. 상주 땅은 천하제일 감 고장이 되었지요. 이래서 상주의 감이 유명해진 거예요. 이렇게 해서 감이 하늘 아래에 내려오게 됐어요. 바로 연지의 효심이 없었다면은 절대로 감을 우리가 먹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네, 그런 스토리.
정재현 이사님과 함께 감에 대해 풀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이거 이제 감의 일생에 대해서 이제 붙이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곶감 만드는 과정까지는 이제 얘기해놨거든요. 음. 여기 이제 접을 이렇게 붙여가지고 감이 싹이 나서 커서 감이 이제 달리기 시작하고 꽃이 피고, 예, 감이 달려서 이제 이렇게
그 다음 감을 실로 연결합니다. 그 후에 감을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매달아 놓습니다.
그럼 곶감이 완성됩니다.
네, 그 다음은 무엇에 대해 알려주시나요?
그 다음은 상주 곶감의 유래입니다. 상주 곶감 역사를 함께 보실까요?
곶감이 이제 임금한테 진상했다는 이야기인데, 왕조실록에 기록되어 있는 거는 우리 상주 곶감밖에 없어요. 세종실록 기록이 백오십 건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예종실록 여기는 시월 십삼일자 이 권에 보면은 십육일이 양력 십이월 이십이, 삼일경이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가 매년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오일간 해서 곶감 축제를 하거든요. 매년. 음. 첫날 저 아래 하늘 아래 책감나무에서 이제 감을 따가지고 곶감을 만들어서 이까지 이제 곶감 진상 재현 행사를 해서 임금한테 진상하는 거 하면서 곶감 축제가 이제 개막, 개막이 되는 거죠.
음, 그래. 여기는 어인 일인고.
아, 마, 뭐, 그 곶감이라는 게 무엇이옵니까?
가을에 잘 익은 감을 깎아서 바람과 볕에 잘 말리면 곶감이라는 것이 된다고 내 들은 적이 있구나. 나도 아직 <laughs> 먹어보지는 못했구나. 곶감이라는 것이구나. 아니, 이 맛은! 꿀보다 달지만 과하지 않게 입안을 감싸는 이 부드러움이 오, 과연 일품이로구나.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우리 조상은 예로부터 감나무를 오상이 지닌 나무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씩 알아볼까요?
다섯 가지 덕인데 뭐냐면은 문무충효 절개가 있어요. 감은. 문은 뭐냐면은 예전에는 그 종이가 없어가지고 감나무 잎에다가 사랑을 써서 고백을 하면 사랑이 이루어졌대요. 음. 그래서 문이 있고, 어, 문어는 뭐냐면은 감나무는 굉장히 야물라요. 단단해서 화살촉으로 옛날에 많이 썼대요. 그래서 문무, 충은 뭐냐면은 모든 과일들이 보면은 겉과 속이 다 달라요.
음.
그런데 감은 겉과 속이 똑같아요. 그래서 변하지 않는다.
음.
그래서 어, 충. 는 뭐냐면은 치아가 없으신 할아버지 할머니 드실 수 있다 그래가지고 어, 효.
음.
그 다음에 저희는 모든 과일들은 서리 맞으면 다 떨어져요. 그런데 감은 서리가 맞아도 안 떨어져요, 이게.
음.
그래서 문무, 충효, 절개 다섯 가지 오덕이 있다 그래서 감나무는 오덕이 있어요.
저희는 밖에 가보았습니다.
와, 할미산이 쫙 펼쳐지는데요. 멋진 꽃감공원의 풍경을 보며 정재현 이사님과 함께 얘기를 나눴습니다.
곶감 축제에 대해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 열정과 노력을 한번 보시죠.
순수 민간인들이 하는 축제라 이거는 우리 지역의 축제위원들이 이제 이거를 하는 건데, 예.
아.
바로 정면에다가 우리 뭐 노란 옷 입고 거기서 막 춤을 추고 막 계속 그 홍보를 하고 그런 걸 통해서 세상은 미친 사람이 정복하는 거지.
네.
다 미치고는 안 미쳐야 돼.